발리는 직항 중 제일 저렴한 제주에어 이용했습니다. 비행시간은 일곱 시간 정도입니다.
에이티엠기, 오, 되게 많네. 어.
발리 공항을 나오면 바로 환전소들이 반겨줍니다. 그래서 루피아를 출금하려고 했는데 헐, 한 시간 걸렸네요. 달러만 충전해 갔어요. 그래서 계속 잔고가 없다고 뜨더라고요. 트래블 월렛을 충전하실 때는 여행 나라의 돈으로 충전해 가야 에이티엠기에서 출금된다는 걸 현지 가서 한 시간 개고생하고 알았네요.
아, 진짜 돈을 겨우 찾고. 자, 일로, 일로 그냥 따라가 볼까요? 택시 reservation counter.
출발 시 한 시간 지연 출발해서 밤늦게 도착해서 공항 근처 영 점 오 박 숙소에 그랩 잡으러 갔습니다. 택시 승강장에 오면 그랩 택시 기사들이 엄청 말 걸어옵니다. 무시하시고 그랩이나 고젝으로 이동수단을 잡으시면 됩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슬슬 불러볼까요?
이분이 그랩이랑 같은 가격으로 가겠다고 해서 결국 이분 차 타고 갔네요. 영 점 오 박 숙소로 공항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빌라쿠라투반을 예약했습니다. 침구 화장실 깨끗하고 에어컨 잘 되고 영 점 오 박 하기에는 아주 훌륭한 숙소였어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 예쁜 야외 수영장도 있네요. 아침에 고젝으로 우붓까지 이만 칠천 원 정도에 이동했어요. 우붓 교통체증이 심하기로 유명해서 아침 여덟 시에 이동했더니 한 시간 만에 도착했어요.
아침 아홉 시 도착이어서 짐만 맡기고 아침 먹으러 갔습니다. 호텔 근처에 맛집이 있어서 그곳에서 발리의 첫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트립 어드바이저에서도 사 점 오의 평점을 얻었으며 블로거들이 맛집이라고 해서 기대하고 들어갔습니다.
또 스프링 롤
어, 아니면 커리 같은 거 아까
어. 나시고랭, 나시캠퍼.
Nasi goreng. Nasi goreng.
Um, and what is that?
Gado-gado.
Huh?
This one.
아, 가도가도.
Yeah.
가도가도, 가도가도, 어, 가도가도.
아, 오케이. 아, one. 가도. 와.
Yeah. Put it here, yeah?
아하, 아하. 자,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진, 이게 살아있나?
이게 뭐야?
전체적으로 음식이 맛이 있습니다. 나시고랭은 뭐 한국에서도 많이 먹잖아요. 이름들이 생소한데 나시고랭은 볶음밥 알던 그 맛입니다.
음, 두부네, 두부.
음,
얘는 뭔지 모르겠다.
이거랑 비슷한 거 같은데?
응?
진짜?
응.
가도가도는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으로 신선한 채소, 삶은 달걀, 두부 등을 땅콩 소스에 버무린 샐러드예요. 그런데 두부가 상했더라고요. 나시 짬뿌르는 밥과 반찬을 한 접시에 담아 먹는 인도네시아의 전통 요리입니다. 런스 와룽은 두부가 상해서 혹시나 발리벨리 걸릴까봐 그 다음부터 음식을 잘 못 먹었어요. 나시고랭은 무난했고 나물무침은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침 일찍 문을 연다는 장점 외에는 특별히 만족스럽지는 않았어요. 런스 와룽 바로 건너편에 있는 카페로 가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부족한 식사를 채웠습니다. 문바이산 이곳은 우붓 브런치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아보카도 토스트, 라떼, 그리고 아보카도 커피 다 맛있었어요.
와, 뜨겁다.
두 번의 아침 식사를 한 후 체크인까지 시간이 남아서 우붓 시내를 거닐다가 우붓에서 엄청 유명한 카르사 스파에 마사지 받으러 갔습니다. 카르샤 스파는 시내에서 좀 떨어진 구석진 곳에 있어서 고젝에서 바이크 불러 갔어요.
Say hello.
Yeah.
짠! <laughs> Yes. 와. Thank you. 아, 끝나고 여기 와서 저쪽 논비 보면서, 어우, 봐봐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카페 맛있어. 어우, 어우, 너무 좋다.
좋지요?
어, 여기 너무 좋다. 대박, 대박.
<laughs> 아,
어, 이국적이야, 이국적이야.
아니, 같은 시골인데 이게 어, 그 야자수 하나 있다고 이 논view가 이렇게 달라진다고?
이국적이야, 이국적이야. 역시, 역시. 아, 사람도 없고 너무 좋다.
<laughs> 우붓 카르샤 스파는 야자수와 푸른 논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view를 자랑하며 자연 속에서 편안한 힐링을 즐길 수 있는 마사지 천국입니다. 마사지 받기 전 설문지 작성하고 오일도 선택했습니다. 마사지 받으러 가는 중인데 그 길마저 힐링 그 자체입니다.
예.
와,
와, 우리, 우리 마사지 룸이네. 예.
와,
와, 야, 이거 완전히 파라다이스인데?
응.
너무 좋다요.
평화롭게 들려오는 자연의 소리, 부드럽게 불어오는 산들바람이 피부를 스쳐 지나가고 마사지사의 시원한 손길이 더해지니 카르샤 스파가 왜 유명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육십 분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서 아쉬웠어요. 삼십 분 더 추가할 걸 후회했네요. 마사지를 받고 바로 옆에 있는 카르샤 카페에 커피 한잔 하러 갔습니다. 논밭 한가운데 지어진 논view 카페. 발리 특유의 전원 풍경을 바라보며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 덕분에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기에 최적의 장소인 것 같아요. 소낙비가 내리는 발리 원두막에서 한참을 멍하니 있다 왔습니다. 우붓에 오신다면 꼭꼭꼭 카르샤 스파에 다녀오세요. 스파에서 돌아온 후 호텔 체크인하러 돌아왔습니다.
우와. 음.
와.
So by looking to the pool, the pool access.
아, yeah, yeah. 음.
And then this one, we have a restaurant menu.
음.
If you would like to order air conditioner, this is your coffee and tea table.
음. Yes, yes. 음.
Free minibar.
음.
And this one for the room sign, we have a do not disturb sign and makeup room sign.
아.
You can put or hanging outside.
Okay. Oh, wow.
<laughs> So hope you enjoy stay here.
Okay.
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때요? 어, 비 맞으면서 수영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음. 아, 진짜 그린 그린하네요.
오, 아, 너무 예쁘다. 이 숙소 너무 좋다.
비 오는 날 수영해봤니? <laughs>
여기서 체험도 사도 되나 보네.
오, 좋다.
저녁에는 피자 먹기로 했어요. 우붓 피자 맛집 갑니다. 피자집 가는 길에 kecak 댄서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준비하고 있네요.
어서 보면 되겠네.
물어보자.
Are, are you guys are dancer, right?
댄서?
Yeah, 어, 어, 어.
댄스 깨짝 댄서?
당연히 보러 가야지, 그러면. 오, 다행이다. <laughs>
Wow.
트립 어드바이저 평점 사 점 오 우붓 피자 맛집 피자 컬트입니다.
수정과 만나는 컬트. 진짜? So, and even though it's raining, you can watch the dance.
Yeah, of course we have. Uh, yeah, can you buy ticket?
I want to buy the ticket. Oh, yeah, yeah. How much is it?
This ticket, one hundred thousand.
Uh, one hundred thousand per person, right?
Yeah.
Okay, okay, okay. Can I go in?
Yeah, of course.
Can I? Oh, yeah. 응.
원래 공연장은 이곳인데 비가 와서 저기 안쪽에서 공연한다고 합니다.
와, 맛있겠다. 발리 와서 피자. 발리 오면 피자지. <laughs>
이 집이 왜 맛집일까요? 화덕 피자는 맞는데 도우가 너무 질기고 딱딱해서 별로였고 치즈가 안 들어간 비건 피자였어요. 아, 완전 실패했습니다. 바질 페스토 스파게티는 딱 바질 페스토 맛, 그냥 보통이었습니다. 저녁 메뉴도 실패. 두 번은 안 올 것 같네요.
Hi.
Can I sit here? 특히 악기 없이 인간의 목소리만으로 리듬을 만들며 불의식을 활용한 화려한 퍼포먼스가 인상적입니다. kecak dance를 보고 조식을 먹었던 호텔 카페에 들렸어요. 역시 여행의 마무리는 시원한 맥주죠. 발리에서는 로컬 맥주인 빈땅이 유명한데 목 넘김이 가볍고 깔끔해서 동남아 여행할 때 딱 좋은 맥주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우붓 근교의 또 다른 명소를 찾아가 볼 예정이에요. 과연 어떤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Bye!